모든 것이 그렇듯 신앙에는 기초가 매우 중요합니다. 요리문답들은 그 기초를 세우는 가장 좋고 빠른 방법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과 더불어 교회 역사 속에서 충분히 검증된 신앙교육 방법입니다. 또 우리 교회의 신앙 표준, 어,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이 요리문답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 성도님들 모두가 성경의 진리에 대한 분명한 지식과 확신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될 오십이 주 과정의 문답들을 함께 살펴보시며 아이들이 배운 내용을 가정에서 한 번 더 익혀주실 뿐만 아니라 부모님들과 자녀님, 자녀분들의 신앙적인 토론도 활성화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의 문답은 일 주차 분량인 하이델베르크 일, 이 문답입니다. 먼저 연관된 성경 본문을 살펴보신 후에 문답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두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 부자와 거지 나사로입니다. 말씀은 먼저 두 사람이 이 땅에서 살 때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갔는지를 보여줍니다. 부자는 이 세상에서 호화롭고 사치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부자는 자색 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왕족이나 귀족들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또 고운 베옷을 입었다고 합니다. 고운 베옷은 당시 금보다 두 배 비싼 가격에 거래된 옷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매일 호화롭게 즐겼다라고 할 때 그는 매일 파티를 벌이고 즐기는 사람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즐기는 그 파티에서 남아도는 음식과 술을 버리는 일들이 생겼기 때문에 개들이 모여들고 거지들이 그 대문에 모여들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부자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위로를 다 누리며 사는 사람의 대표입니다. 반면에 거지 나사로, 그는 부자의 대문 앞에서 음식을 구걸하면서 연명하였고 질병까지 앓고 있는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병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으나 온몸이 상처투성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버려진 음식을 먹고 연명해야 했으며 개들은 그의 상처를 핥았습니다. 그는 세상적인 위로를 전혀 누릴 수 없이 살던 사람들의 대표입니다. 말씀은 곧이어 두 사람의 죽은 후의 모습을 비춰줍니다. 모든 사람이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는 바 그들 모두 정해진 삶을 살다가 죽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 이후의 모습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부자는 음부라고 표현된 곧 지옥에 떨어져서 불 가운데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영원히 물 한 방울 얻을 방법도 없던 처절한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지옥이라는 곳에 대해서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곳은 결코 빠져나올 방법이 없는 곳입니다. 천국과 서로 건널 수 없는 먼 곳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옥에는 영원히 타오르는 심판의 불이 있습니다. 물 한 방울도 주어지는 자비가 없습니다. 반면에 거지 나사로는 영원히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영광을 얻습니다. 아브라함의 품은 천국을 표현하는 유대인들의 표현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영원한 위로와 평안함을 느끼며 영원한 행복을 살아갑니다. 무엇이 이 두 사람의 운명을 이렇게 역전시켰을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본문에는 믿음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는 않지만 나사로의 이름과 사람들의 대화 가운데서 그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나사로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그는 분명히 이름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살았으며 그로 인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이름이 없던 무명인 부자는 이십구 절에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선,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라는 말씀을 듣고도 삼십 절에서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완고하게 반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은 그가 생전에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으며 회개하지 않고 믿음이 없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팔십오 문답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심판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두 가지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라고 말합니다. 부자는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하는 마음도 메시아를 믿는 믿음도 없었기에 지옥에 떨어진 것입니다. 부자는 회개와 믿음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충실히 세상적으로 만족스럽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가 만일 회개하고 믿음을 가진 자였다면 거지 나사로가 매일같이 자신의 집 앞에서 비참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내버려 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나사로의 비참한 모습을 통해서 자신의 비참함을 바라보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회개하고 믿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자기 질병과 비참한 상황들이 하나님을 원망, 원, 원망할 근거로 삼지 않았고 천국에 들어가 회복될 것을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회개와 믿음을 가지고 지옥의 심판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부유함은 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주어진 재물을 가지고 자신만을 위해 이 세상에서 모든 위로를 다 누리는 데에 사용하며 살아가는 것은 죄입니다. 이 땅에서 자기에게 주어진 것에만 만족하며 하늘의 위로는 결코 필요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확실한 멸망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가난함과 질병 역시 구원함을 받는 근거 또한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환경 가운데에서도 상황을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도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하고 회개하며 천국의 위로를 소망한다면 그것은 확실한 구원의 근거가 됩니다. 바로 여기에 복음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도 모든 믿는 자들에게 동일하게 천국의 위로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목적인 것입니다. 가난함과 질병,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복음은 천국에서 회복되고 온전해질 것이라는 소망의 위로를 줍니다.
또한 이 땅에서 부유하며 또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서의 그러한 삶이 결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죽음 이후를 준비하게 하여서 영원한 멸망에 이르지 않도록 하는 준비하게 해주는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입니까? 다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다가 부자처럼 영원히 불 가운데서 고통받지 않도록 우리를 건져주셨다라는 그 사실이, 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권해서 그들 역시 영원히 고통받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얼마나 우리에게 큰 위로인가요? 복음은 이처럼 모든 사람에게 위로함을 주는 소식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서 어떤 위로를 붙들며 살아가기를 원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큰 위로가 됩니까? 세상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빠른 위로를 주곤 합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학교, 좋은 직장, 좋은 배우자와 건강, 취미생활 등이 이런 것들이 위로를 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세상의 위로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나요? 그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계속 변하게 마련입니다. 절대적이지 못합니다. 젊었을 때 위로가 늙어서는 위로가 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무가치해지기도 합니다. 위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도리어 올무가 되어서 그것이 없을 때 걱정과 불안과 염려거리로 다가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기도 제목이나 최고의 걱정거리만 살펴보아도 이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죽은 후에는 나에게 전혀 유익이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딱 이 세상에서만 지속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절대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지속되는 유일한 위로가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제일 문답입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살아서나 죽어서나 나는 나의 것이 아니요 몸도 영혼도 나의 신실한 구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보혈로 나의 모든 죄값을 온전히 치르고 나를 마귀의 모든 권세로부터 자유케 하셨습니다. 또한 그는 나의 하늘 아버지의 뜻이 없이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내 머리에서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나를 보존하시사 참으로 모든 것이 협력하여 반드시 나의 구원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의 성령에 의해 하나님은 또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확신케 하시고 이제부터는 나로 하여금 마음을 다해 기꺼이 하나님을 위해 살도록 하십니다. 아멘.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서 영접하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몸과 영혼은 영원히 그리스도의 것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회개와 믿음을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몸과 영혼이 영원히 예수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다라는 것은 곧 삼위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삼위 하나님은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속한 사람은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돌보심을 받게 됩니다. 그분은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과 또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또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능력 또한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점차 점차 아직은 미미할지라도 점점 죄된 생활을 끊어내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도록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분리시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회개와 믿음이 참되다면 우리는 이처럼 전능하신 삼위 하나님에게 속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도 존재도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영혼은 안전합니다. 참으로 든든하고 영원한 위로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또 천국을 동시에 바라보면서 우리는 이것을 유일한 위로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날마다 경험하기 위해서 다음에 세 가지를 기억하고 묵상해야 합니다. 하이델베르크 이문답의 답입니다. 첫째, 나의 죄와 비참함이 얼마나 컸던가. 둘째, 큰 죄와 비참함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컸던가. 셋째, 그 큰 은혜에 나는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가. 이러한 이문답의 답은 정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할수록 이 땅에서의 위로와 하늘에서 받게 될 위로가 더 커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인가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고난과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를 묵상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과 물질들이 아깝지가 않은 것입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와 어떻게 감사할까를 묵상하는 것은 이처럼 신앙의 근본이며 견고한 신앙생활의 비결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이델베르크 이 문답에서는 이것을 날마다 경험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한다라고 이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늘 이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이 질문들이 우리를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담대하게 합니다. 이 질문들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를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위로해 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질문들을 가지고 위로를 얻었던 자들을 하나님께서 천국에서도 더욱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받게 될 상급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한 주도 진리의 말씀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